여러분 안녕. 다사다난한 인생을 살고 있는 민아킴입니다. 오늘은 내가 진짜 의아해서 가지고 온 이야기인데 약간 개인주의? 이기주의? 약간 그런 거에 관련된 이야기예요. 어떤 글에 대한 캡처였거든? 남편이랑 점심 짜장면 먹고 싶어서 갔는데 거기 남자애들이 다섯 명 앉아있더라고요. 그중 한 명이 아는 집 아들이었어요. 서로 보고 인사를 했어요. 근데 네 명은 짜장면을 맛있게 먹고 있는데 한 명만 안 먹고 있는 거예요. 그래서 바로 눈치를 챘어요. 아, 돈이 없구나. 그래서 사장님한테 저 아이한테 짜장면 곱빼기 주세요 라고 말을 했죠. 저는 그 옆에 있는 친구들이 너무 밉더라고요. 천 원씩만 걷어서 사줄 수도 있고 빌려줄 수도 있는데 왜 저렇게 자기들만 먹을 수 있나 그런 생각을 했어요. 그러면서 요즘 아이들에 대한 이야기를 하더라고? 막 요즘 애들은 보면 개인주의가 강해요. 저도 그런 장면 여러 번 봤고 초등학교 저희 아이도 그렇더라고요. 전 무조건 돈 좀 쥐어서 내보내고요. 안 갖고 나가면 친구들 뭐 먹을 때 물도 못 사 먹었다는 소리 듣고 맴짓했어요. 막 이런 얘기도 있고, 나도 전에 그런 얘기 하나 들은 적 있거든요. 어떤 분이 딸이 있는데 이 딸이 친구들이랑 놀러 나갔대. 이 딸의 친구들이 감자튀김을 먹더래. 근데 이 친구만 돈을 안 가져가가지고 못 먹었다는 거야. 그래가지고 너무 속상했다는 거야. 돈을 친구한테 빌리지 아니면은 사달라고 하지. 요즘 애들은 어떻게 자기네들만 먹을 수 있냐고 그런 이야기를 했대. 근데 솔직히 내가 봤을 때는 나는 이게 왜 개인주의고 이게 왜 이기주의인지 모르겠단 말이죠. 이게 내가 사회성이 내가 굉장히 많이 결여되는 사람이야. 그래서 내가 사회성이 결여돼서 그런 건가? 라는 생각이 든 거지. 그래서 오늘 이 영상을 찍게 됐어요. 여러분의 의견을 듣기 위해서. 가장 먼저 그 짜장면 이야기를 해볼게요. 나 같은 경우는 만약에 네 명은 맛있게 먹고 있는데 한 명은 그냥 쳐다만 보고 있다. 이 상황을 봤을 때 가장 먼저 드는 생각은 그거였을 거야. 밥을 먹고 왔나 보다. 이런 <laughs> 생각을 했을 거야. 왜냐면 나도 대학생 때 친구들이랑 이렇게 만났는데 밥을 내가 먹은 경우가 꽤 있었어. 그러다 보니까 친구들만 밥 먹고 난 그냥 쳐다보고 이런 경우가 꽤 있었거든요. 어, 내가 배가 부르니까 안 먹는 거지 내가 돈이 없어서 안 먹는 건 아니었거든. <laughs> 그러다 보니까 굳이 돈이 없다라는 생각을 안 하게 된 것 같아. 왜냐면 우리 세대 때는 돈이 없으면 그 자리에 나가질 않아. 애들이 기본적으로. 돈이 없으면은 친구들이랑 만나서 밥 먹을 거 알면은 굳이 안 가지. 그리고 친구들이랑 놀고 나서 밥을 먹게 된 상황이면은 아, 야, 나는 돈 없어서 집에 갈게 이렇게 하지. 굳이 그 장소에 끼지 않는단 말이야? 근데 막 대학생 이럴 때는 친구들이랑 약속이 갑작스럽게 잡히기도 해. 그러다 보면 갑작스럽게 잡혔을 때 나는 이미 밥을 먹었는데 불려나갈 때도 많단 말이야. 그럼 친구들 밥 먹는 거 구경해. 구경하고 나서 놀면 되니까. 근데 약간 남자애들의 만남도 그런 식이잖아요. 갑작스럽게 만남이 성사됐을 수 있어. 그랬을 때 얘는 밥을 먹었을 수도 있단 말이야. 그래서 나는 좀 그렇게 생각을 한 거지. <laughs> 내가 너무 안일했나?
나는 사실 이걸 이 친구가 돈이 없어서 밥을 못 먹는다라는 생각을 한다는 게 어떻게 보면 자신의 경험에서 우러나오는 부분이 아닐까? 너무 과도한 상상이 아닐까라는 생각을 오히려 해. 근데 물론 나도 내 경험에서 우러나서 이 아이들을 바라본 거지. 왜냐면 사람은 자신의 경험 속에서 배워가는 존재란 말이에요. 그래서 자신의 경험이 아니면은 그 외적인 걸 받아들이기가 쉽지가 않아. 그래서 나도 오늘 이 이야기를 가져온 거고, 그리고 내 경험에 봤을 때는 그래. 그리고 만약에 걔가 돈이 없다라는 생각을 했으면 나는 물어봤을 거야. 너는 왜 안 먹고 있니? 이랬을 때 얘가 밥을 먹었어요. 저도 배가 불러요 하면은 아 그렇구나 하고 넘어갔을 거고, 만약에 아 저 돈을 안 가져왔어요. 지갑을 안 가져왔어요. 이러면 어 이모가 사줄게 먹어 했을 거야. 이거를 굳이 맛있게 짜장면 먹고 있는 그 네 명의 그 아이들을 비난하는 시선으로 바라볼 건덕진가라는 생각이 나는 조금 들더라고요. 그리고 나는 이거 말고도 그 감자튀김도 예시로 봤을 때 이 친구가 사달라고 이야기를 할 수도 있고 자기가 너무 먹고 싶으면은. 근데 만약에 사달라고 했어. 근데도 안 사줬어. 그러면 안 사줄 수도 있는 거지. 왜냐면 이 친구의 의견도 존중되어야 된다고 생각해. 이 친구도 돈이 없었을 수 있고 이 친구도 뭔가 사달라고 했을 때 얘가 맨날 얻어먹는 애야. 안 사주고 싶을 수도 있잖아. 그리고 그냥 안 사주고 싶을 수도 있잖아. 나는 얘의 의견도 존중해줘야 된다고 봐. 안 사줄 수도 있지. 못 먹을 수도 있지. 나는 근데 그게 삶이라고 생각하거든요. 왜냐면 우리 어린 시절에 봐봐. 어 신나갖고 용돈 천 원 받았어. 용돈 천 원 받은 거 그날 다 쓰는 애들이 있단 말이야. 그럼 그 다음날부터 굶어. 못 먹어. 돈이 없으니까 어쩔 수 없어. 그게 삶이야. 우리는 돈으로 그렇게 삶을 배워요. 그게 나는 그 나이 때 배워야 되는 배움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. 삶의 지혜를 적은 돈부터 조금씩 배워가는 거지. 나봐, 나 같은 애는 어린 시절에 천 원을 받았어. 그러면 이걸 백 원으로 나눠. 백 원으로 칠로 나눠. 그럼 삼백 원이 남잖아. 그러면 이 삼백 원을 아껴놔. 그러고 컵떡볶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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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컵떡볶이 이렇게 막 먹다가 하루는 컵떡볶이에 만두를 추가해 먹는단 말이야. 이백 원짜리야 만두. <laughs> 그때 그 희열, 그때 그 뿌듯함, 그런 게 있잖아요. 나는 그걸 세상을 살아가면서 배워가야 된다고 생각해. 그게 내가 선택한 결과에 대한 책임이라고 생각을 하거든. 근데 물론 부모가 가난한 경우는 다른 이야기가 될 수 있어요. 내 생각에는 이 글을 쓰신 분은 아이를 알잖아? 그럼 부모도 알겠지? 그러면은 이 부모의 가정 형편도 알겠지? 만약에 좋지가 않아. 그래서 용돈을 못 줬을 것 같아. 이게 약간 판단이 됐을 수도 있어. 그러면 당연히 돈 없다라는 생각을 나는 했을 수 있다고 생각해. 근데 돈 없다! 그러면 내가 그냥 짜장면 곱빼기 사주고 말지. 아 다행이다 이렇게 만나갖고 하고 용돈 만 원 이렇게 쥐어주고 말지. 굳이 네 명을 미운 시선으로 보진 않을 것 같거든요. 어쨌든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건 나니까 배제시키고 봤을 때 이게 부모의 재력이면은 어쩔 수가 없어. 아이가 굶을 수밖에 없어. 하지만 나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환경 속에서도 견디고 자랄 수 있어야 사회에 나와서 떳떳하고 당당한 어른으로 성장할 수 있다고 생각해. 만약에 부모가 돈이 없다라는 이유로 남의 아이의 지갑에 손을 대가지고 돈을 얻었어. 그 돈으로 짜장면 사 먹고 있어. 그러면 된 거야? 아니잖아. 난 아니라고 생각해. 아닌 건 아닌 거고, 자기가 그런 환경 속에서 태어났으면 어쩔 수 없고 바꿀 수 없기 때문에 이 환경에서 맞춰서 욕구도 참고, 왜냐면 어린 시절에 욕구를 절제하는 방법도 배워야 되는 거거든. 이걸 못 배운 애들이 그렇게 진짜 남의 돈 훔치고 그렇게 도둑질하고 그런단 말이야. 오은영 박사님 나오는 그 금쪽이 나오는 그거 보면은 그래, 거기서 도둑질하는 애 나오고 그러거든? 걔네들 욕구 절제를 못하기 때문에 도둑질을 해. 자기가 원하는 욕구를 충족하기 위해서. 자기는 이걸 갖고 싶은데 이걸 살 돈이 없으니까 집에. 그러니까 도둑질을 해가지고 이걸 산단 말이야. 자기의 욕구를 충족하기 위해서. 욕구를 절제하는 걸 배우는 것도 굉장히 중요해요. 이 아이에게는 그 환경 속에서 태어났지만 욕구를 절제하는 게 다른 아이들보다 훨씬 더 발달된 그런 덕목이 될 수 있어. 그래서 나는 어쩔 수 없는 부분이라고 생각해. 물론 그럼에도 그 아이가 나랑 아는 사이라면 나는 이모된 도리로서, 나는 기성세대의 도리로서 나는 짜장면 사줄 거야. 탕수육도 사줄 거야. 다 같이 다섯이서 나눠 먹으라고. 왜? 내가 짜장면 사주고 탕수육도 사줬을 때 이 아이는 이 무리에서 니 덕에 탕수육 먹는다 고마워 이런 입장이 될 수 있단 말이야. 굳이 이, 이 네 명의 죄 없는 아이들을 미워하지 않아도 된단 말이야. 그리고 나는 이게 이 아이가 못 먹는다고 해서 다른 먹는 아이들이 개인주의라고 생각하지 않아요. 만약에 나는 내가 개인주의자면 애초에 얘네들이랑 짜장면 안 먹어. 나 개인주의니까 나 혼자 먹어. 그리고 만약에 돈 없는 친구가 있어. 그리고 내가 개인주의야. 그랬을 때 나는 짜장면 먹고 만날 거야. 난 얘랑 같이 안 왔어. 난 좀 그런 게 개인주의라고 생각하거든. 그냥 내 편의성을 따지고 얘한테 굳이 피해도 안 끼치는 거야. 얘는 배도 안 고픈데 옆에다가 앉혀놓을 필요성도 없어. 우리는 집단이 아니기 때문에. 우린 또래 집단이 아니야. 나는 나 개인주의자니까. 어, 우리 두 시에 먹고 만나. 그리고 내가 솔직히 어린 시절에 진짜 개인주의였거든. 근데 남한테 피해 끼치는 걸 좋아하는 게 아니야. 친구들이랑 무리 활동할 때도 있어. 친구가 예를 들어 뭐 사줘 그러면 사주기도 하고, 같이 먹자 하면 같이 나눠 먹기도 해. 굳이 너 돈 안 냈으니까 먹지 마 이렇게 하면서 먹진 않는단 말이야. 개인주의자에 대한 오해가 너무 많은 것 같아. 나도 개인주의자지만 나는 무리한테 피해를 입히거나 사람에게 배려가 없는 개인주의자는 아니거든요. 무리 활동도 할 수는 있어. 다만 무리 활동만 하는 걸 안 좋아하기 때문이야. 그냥 그래서 혼자 다니는 거란 말이야. 난 무리 활동 싫어. 그리고 나는 이것도 이기주의라고 생각하지 않아. 내가 개인주의자여서 이게 그런 시선으로 안 보이는 건지, 아니면은 그냥 다른 사람들 눈에도 이게 그렇게 개인주의로 보이지 않는 건지 나는 이게 좀 궁금해. 그래가지고 오늘의 영상을 찍게 됐어요. 여러분의 의견은 어때요? 내 생각에는 이 글 쓰신 분이 F인 것 같아.
그래서 F인데 N인 거야. 너무 많은 상상을 했어. 감정적으로 이 상황을 바라보면서 아이고 딱하다. 얘가 돈이 없어가지고 왜 애들이 얘를 따돌리고 그런 거지. 그래갖고 약간 너무 감정적으로 감정이입을 한 게 아닌가라는 생각을 하는데 나는 이제 T로서 너무 같다 라는 생각을 한다. 근데 내가 생각하는 부분인데 T랑 F랑 안 맞진 않거든? 나는 T랑 F가 오히려 조화롭게 잘 섞여 놀면 시너지가 난다고 생각을 해. 너무 F적으로 치우치지도 않고 너무 T적으로 치우치지도 않고 서로 조율해가면서 서로 그 사회화된 T와 사회화된 F 이렇게 지낼 수 있단 말이야. 나는 그게 가장 이상적이라고 생각하는 사람으로서 F를 절대 비난하는 것도 아니고 T를 비난한 것도 아닙니다. 중립이요. 이거, 이거 맞나? 중립? 중, 중, 중립.